식품 건조의 원리를 쓰고 단계별 건조 과정과 건조로 인한 화학적, 물리적 변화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건조의 정의. 식품 내 존재하는 수분을 증발 승화 제거하여 수분 활성, water activity, 오를 저하시킴으로써 미생물 증식과 효소 활성을 억제하고 저장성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전통적 보존 기술을 말함. 즉, 열공기진 공냉동 등의 물리적 에너지를 이용하여 식품 내 수분을 외부로 이동시켜 제거하는 공정임. 건조기작. 건조 단계는 열 전달 내부 수분 이동, 표면 증발. 일. 열 전달 heat transfer. 외부 열원이 식품 표면에 전달되어. 이. 내부 수분의 에너지를 공급. 전도 conduction, 대류 convection, 복사 radiation 방식으로 전달. 삼. 내부 수분 이동 moisture movement. 식품 내부 수분이 증기압 차이에 의해 표면으로 확산 diffusion 이동. 모세관 현상 capillary, 액상 확산, 증기 확산, 압력 구배에 의해 진행. 수분 결합 형태 자유수, 흡착수, 결합수에 따라 건조 속도 차이 발생. 사. 표면 증발 evaporation at surface. 내부에서 이동된 수분이 식품 표면에서 외부 공기와 접촉하며 증발. 외부 공기의 상대 습도 알에이치, 온도, 유속에 의해 증발 속도가 결정. 건조 초기에 상대적으로 일정한 속도, 구간 상수율 건조기간. 이후 내부 확산 지배적 단계 감수율 건조기간. 건조 구동력 식품과 공기 사이의 온도차, 수분 농도차, 수분기 분압차의 비례. 건조에 의한 식품의 변화는 물리적 변화는 첫째로 수용성 물질의 이동. 건조 시 식품 내부 수분이 표면으로 이동. 이때 녹아있던 용질도 함께 표면으로 이동함. 표면이 건조될수록 수용성 농도가 증가. 표면과 중심부의 농도 차로 용질은 중심부로 확산되게 되며 이때 표면 갈변으로부터 내부까지 갈변이 확산되는 현상이 유발됨. 둘째, 조직 수축 및 밀도 증가 수분 증발로 세포 구조 붕괴. 동결 건조 외에는 다른 건조 방법으로 건조 시 건조 중에 수축이 발생. 점차 건조가 진행되는 동안 내부로부터 수분이 제거되면 수축되어 오목한 외형을 나타냄. 건조 중 수축은 건조 표면의 변화, 확산 계수의 변화, 식품 내부 압력 구배가 생기므로 건조 속도에 영향을 줌. 셋째, 표면 경화 case hardening 외부가 빨리 건조되어 내부 건조 지연. 표면 증발로부터 증발량이 내부 확산량보다 클 경우 식품의 표면만 지나치게 건조되어 단단한 불투과성막이 생김.
당류나 용질의 농도가 큰 식품에 더욱 현저함. 넷째, 성분의 석출 쪄서 말린 전복, 마른 오징어 표면에 다량의 백분 발생. 전복 타우린, 오징어 타우린 외 베타인, glutamic acid, 히스티딘은 마른 미역, 다시마의 백분은 주로 만니톨이고 아미노산, 염화칼리 소량 함유. 화학적 변화는 첫째, 갈변 반응 탄수화물의 변화, 비효소적 마이야르 반응, 카라멜화, 효소적 폴리페놀 옥시데이즈 등 작용. 둘째, 단백질 전분 변화 단백질 변성, 전분 부분적 호화. 시료를 고온장시간 처리 시 열변성을 일으켜서 가치가 저하됨. 저온 건조 시 거의 영향이 없고 소화율이 증가됨. 셋째, 지질 산화 불포화 지방의 자동산화 삼패치 발생. 지방 함량이 많은 식품은 건조 중 공기 중의 산소, 빛, 효소 등의 작용으로 불쾌한 냄새, 떫은 맛을 뜀. 넷째, 영양소 파괴 비타민씨, 비타민 A 등 열산소 민감성 성분 감소. 비타민씨는 열과 산화에 예민, 천연건조 과일의 손실이 큼. 캐로틴 은 가공 과정 중 산화에 의해 파괴. 데치기를 하지 않은 과일에서 손실 큼. 다섯째, 비타민 비일의 손실. 핵산계 물질의 변화 어류 건조 시 누클리어타이드 및 관련 물질이 변화. 에이티피, 에이디피는 감소, 하이포잔틴, 에이엠피는 증가. 식품 색소의 변화 카로틴, 안토시아닌, 색소의 변화.